이분은 데뷔 12년 차 개그맨입니다. 그러나 네.
벌써 12년 차 됐어?
기억에 남는 히트작은 좋다. 오빠 노트페이스 사주세요. 안 사주면 싫다.
잘한다, 잘한다. 만족할 많이 했네. 만족을 많이, 만족하시네요. 만족하고 있어요. 예.
네네.
엄지척 들어왔어요.
예. 예. 개그 절친 양세형, 양세찬이 빵 뜰 때 나홀로 속초 횟집에서 회를 떴던 예.
라임이 좋아요. <laughs> 라임이 좋아요. 느낌 있는데.
<laughs> 월 매출 1억 원의 횟집 CEO입니다.
뭐? 아, 그래요? 진짜 월 매출 1억이에요.
예. 1억 원이요, 1억 원.
네.
애견 포포 아빠 개그맨 이용진 씨.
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이용진 씨는요, 속초에 차린 횟집 매출이 월 매출이 1억이에요, 월 매출이.
네. 아, 근데 그게 오해가 있는 게 1억은 맞아요. 근데 피크 때, 성수기 때 1,
7월.
아,
7, 8, 9 이럴 때
7, 8, 9.
사실 그 월 매출 피크를 올려준 이유 중에 하나가 포켓몬고.
그게 효과가 좋은 거죠. 막 기사도 나오고 그러다가 이게 어디까지 갔냐면 속초 시장님과 함께하는 포켓몬고 잡기를 같이 저랑 영상을 찍었어요.
와, 진짜 신기하다.
대박!
네, 제가 웅이 아버지 때 웅이라는 역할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포켓몬에 저는 웅이, 그리고 시장님은 오 박사님 해가지고 이렇게 둘이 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잡았었죠.
네. 네. 아.
하루 종일.
어머, 어머, 어머.
이야.
와, 그거 좀 특수 좀 있었겠네.
아, 그럼요. 근데 속초 시장님 머리 위에 뜬 거예요. 그게. <laughs> 그래가지고 가만히 계세요 이런 얘기가 아니라 좀 내가 가만 움직이시면 안 되는데 막 이랬는데 결국에는 그렇게 해서 잡았었어요.
아, 오 박사님 위에다가, 예.
네.
이야.
혹시 뭐 특별한 능력 있습니까? 이렇게 고양이가 개가 뭐 요가를 따라한다든지
블락비 노래에 좀 약간 반응을 해가지고 갑자기
반응을 한다는데.
밝게.
뭐 이렇게 막 춤춘다거나.
그러면은 제가 횟집 그만둘게요. 그거 나 못 먹을 것 같아. 진짜로. 아니, 듣다 듣다가 만약에 진짜 우리 물고기들이 그 정도의 지능을 갖고 있으면 난 못해요, 장사.
네.
진짜 못합니다.
아, 예, 예.
사과해야지 그럼.
상당히 구체적이에요. 뭐 연애는 전무하지만 밝은 회색 레깅스가 잘 어울린 여자라고.
아, 왜 그거부터 얘기하니까 뭔가 좀 변태 같잖아요.
찾아봐, 찾아봐. 아니, 본인이 한 얘기잖아.
아니, 이런 얘기를 왜 하셨어요?
본인이 한 얘기잖아.
아, 그게 아니고 그 상의부터 뭔가 말씀해.
아, 상의는 뭡니까?
야상.
야상?
야상.
야상에?
아, 야상에 레깅스만 입습니까?
아니요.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야상?
태일 씨 군인 좋아합니다. 네, 군인 좋아해요, 군인.
예전에 누가 입었습니까 이렇게? 야상에 회색 레깅스.
그게 아니고 제가 좋아하는데? <laughs> 아니, 아니고 그 예전
제가 입었습니다.
도와주는 거예요?
제가, 네, 제가 입었습니다.
도와주는 거예요?
너 그때 나 좋아하더라, 많이. 다음에 또 만나.
박용진 씨는
이용진입니다, 이용진. 아니, 지금 이게 무슨 경우예요? 저한테.
박영진 씨는 이랬어요.
아, 이용진 씨.
안영미 씨는 15시간 회식을 하고 완전 학을 뗀 적이 있다고.
네.
15시간이요? 예. 뭐 어떻게 뭐 감금된 거예요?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아, 그때도 회식을 막 잦은 회식을 하다가 11시에 시작돼서
예.
몇 시에요, 그럼 끝나면?
4시에 끝났어요.
새벽 4시에?
새벽
그러니까 열 몇 시간을 논스톱으로 달리는 거예요. 마지막에 밤과 음악 사이까지.
아, 이거 참 좋아해요.
흥부심이 있어서 어떤 남자분이 갑자기 막 무슨 이렇게 락킹을 하면서 다가오잖아요.
어마어마하지. 네.
그럼 누나도 막 이렇게 우리랑 놀고 있다가 눈이 갑자기 번쩍 떠져.
같이.
어, 쭉 시작해보자는 거야? 그럼 누나 갑자기 막 뚜시 따시 뚜시 따 이거 해. 그럼 남자가 우 해.
하지, 이게 목 돌아가는 것도 해야지, 이것도.
그럼 딱 한 5번, 6번째 왔다 갔다 하면 또 그때부터 약간 이렇게 미소가 나와. 그건 뭐냐면 마무리를 하겠다. 가슴춤으로.
그렇지.
그러니까 레슬링 뭐냐면
널 이기겠다.
정정 보여주겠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겼어.
이겼어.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 이기고 나서 누나는 이제 화합하자. 여기 이제 평화다. 해가지고 누나 갑자기 기차놀이를 만듭니다.
그게 뭐야?
막 무슨 H.O.T.
다 돌아야 돼요?
90년대 노래 맞춰서 끝도 없이 놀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누나 갑자기 흥이 올라서 저기 그 기관장님 운전 좀 해주십시오. 이래. <laughs> 나한테. 그러면서 그럼 내 뒤로 30명이 기차를 잡고 있어요.
거기 있는 사람들 다.
다. 거기 모든 멤버.
모두 하나 돼서.
그리고 누나 또 그 얘기 아까 했던 거. 출발하십시오, 뿌뿌 이러면은 내가 이렇게 하면은 다 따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나한테 술이 취하니까 저 멈춰주세요, 멈춰주세요 이래. 딱 다 멈춰. 그럼 내가 멈추면 다 멈춰, 30명이. 이번 역은 대전입니다. 내리십시오. 그러면은 지친 사람들은 내리는 거야. 그러면서 나중에 4시가 됐을 때는 역무원과 승무원밖에 없어, 그 기차에. 그냥 둘이 누나랑
다 끝나고.
그 기차가 차고지로 이렇게 자, 오늘 다 했습니다.
차고지로 들어가야 돼.
끝.
그러면 누나도 지쳐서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그러면 진짜.
얼굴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나왔는데 어떤 모르는 일반인이 제 뒤에서 이러고 나온다. 저기요, 저기요, 아, 저 끝났습니다. 예, 끝났어요.
맞아, 맞아. 아, 맞아.
아, 끝났어요. 아, 그거 아니에요, 이제.
앞에서.
예.
안영미 씨 이랬는데.
예, 예, 아니에요, 이제.
저희 끝났습니다.
예, 예, 예.
끝났어요. 끝났어요.
예, 셔터 내렸어요, 셔터 내렸어요.
막차 끝났어요. 막차 끝났어요.
예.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자, 추가 폭로가 있습니다. 안영미가 남친에게 부리는 애교가 너무 메스껍다고 얘기하셨어요.
아, 전 그것도 봤죠. 누나가 그런 모습이에요. 딱 여장부. 그런 막 잔다르크 같은.
예.
방금 털털하고
털털하거든요.
예.
회의할 때 거침없어요. 막 무슨 막 얘기하다가 갑자기 전화가 와.
예. 오.
남자친구.
예, 예,
그러면 이거 요만큼도 주작 아닙니다.
알아요. 알아.
네, 여보.
어머, 씨.
금방 끝나고 들어가요.
이거를 하는 거야.
진짜 진짜로.
진짜로, 진짜.
기차놀이 하던 그러니까 저는 이중 생활을 본 거예요.
기차놀이 하던.
그러니까 밤에는 역무원으로 활동하다가 낮에는 요조숙녀가 되고 나는 이런 두 가지의 모습을 보니까 누나가 헷갈린 거예요.
너무 진짜 모습이야.
그래서
많은 인격체가 있어요. 많은 인격체가.
누나랑 같이 다니면 억울한 상황이 항상 벌어져. 우리가 그 구두가 있는 데서 둘이서 광어 낚시를 하고 있었어요. 어떤 할아버지 한 분이 쓱 오시면서 어디 가게 사장님이셔? 이러는 거야. 그냥 대뜸. 누나가 이런 억울한 상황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누나가 어머, 야, 용진아 뭐니? 나 어리둥절이다. 저 낚시하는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할아버지가 그래서 이러더니 뭐 사네요?
갑자기
이러는 거야.
사내냐고? 남자냐고, 남자.
바닷가에서, 대천 바닷가에서 누나랑 나랑 바닷가 걸어가고 있는데 완전 애기 있잖아. 애기가 일로 누나가 앞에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애기가 막 이렇게 오고 있었어. 근데 아줌마가 안 돼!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누나가 또 그래. 야, 용진아, 나 너무 어리둥절이다.
나도 그 소리 듣고 아니 재난경보가 떴나 이러고서는 봤는데
그러니까 누나랑 다니면 그런 웃긴 상황들이 엄청 많아.
너무 많아.
자, 이번에 용진 씨입니다. 자, 허안나 씨. 이용진의 개그계 아이돌이라는 게 이게 실화입니까?
아이, 그건 좀 심했다.
괜히 욕먹어. 누가 했어 이거?
개그계 뭐 돌 플러스 아이 정도만 하시죠.
그래, 누가 한 거야?
아니, 뭔 말이에요 이게? 개그계 아이돌.
아니 그게 저는 이제 제가 본 것만 그러니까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개그 후배들 여자애들 있잖아요. 걔네들 핸드폰 배경화면이 용진이에요.
어머. 바탕화면?
왜?
그리고 이제 그 작가들 중에도 용진이로 컴퓨터 배경화면 해놓은 작가도 있고.
네.
그러면 완전 러블리 용진이네요.
네, 완전 좋아하고 인기도 진짜 많아요.
저거 흡수하는 거 봐, 저거.
저 흡수하는 거 봐.
안다는 듯이, 안다는 듯이.
아니, 좀 아니라고 이런 거 좀 제스처 좀 해봐요.
아니요, 절대 없어요, 그런 거.
그런 거 없어요.
일단 조금 더 듣겠습니다.
자, 얘기 듣죠.
이용진 씨 팬들 사이에도 인기가 어마어마하다면서. 예.
이건 인정입니다.
근데 이거는 진짜 아이돌로 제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잊을 수 없는 플랜카드가 있다고요.
그건 인정이에요,
무대에서 저는 긴장을 안 해요. 그냥 뭐 너무 재밌으니까 공개 코미디. 근데 요 며칠 한 2주 전부터 볼 때마다 흠칫흠칫 이러는 게 있어요.
왜요, 왜요?
저도 같은 코너라니까 그거 뭔지 알거든요.
지금 들고 있는 것 중에 뭐 하는 거죠?
용진이 전립선 내 거.
아, 진짜 이거 세다.
미치겠다.
너무 세더라고.
아니, 너무 고마운 거죠.
아니, 고맙지.
고마운 거죠. 예, 그만큼 애정 표현하라서. 근데 첫 번째 괜찮은데 두 번째 들어오시니까 뭔가 무대 끝나고 나서 우리는 인사를 하게 되잖아요. 인사를 하게 되는데 괜히 막 나도 모르게 막 이렇게 얘기 괜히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막 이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움츠러들고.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세다, 세다. 이용진 씨는 현재 여자친구와 7년째 뜨겁게 연애 중 맞습니까?
7년째.
네.
야, 그러면 결혼 생각은
뭐 해야겠죠? 네.
언제?
저 표정 봐.
확실히 제가 용진 씨랑 같이 뭐 예전에도 같이 이제 술자리를 하잖아요. 그러면 확실하게 저 여자친구 있습니다. 딱 이렇게 얘기하고.
딱 선 그거예요.
그래서 그냥 술자리에서 어떤 이제 모르는 여성분이 와가지고 매너가 뭐 몸에 배인 분이어가지고 다 이렇게 숟가락을 놔줬는데 용진 씨한테 숟가락을 내줬더니 여자친구 있습니다.
이건 밥맛이잖아.
그 정도로 철저.
안구.
야, 너 분량 많이 나왔는데 헛소리 좀 하지 마.
내가 그걸 봤는데.
너 가만 안 놔둔다 진짜.
응암동 김치찌개 집에서 봤는데 너를.
아, 여자친구 있습니다.
이거 왜 하는 거야, 이거는.
항상 이 제스처가 있어요. 이 제스처.
두들겨 드릴게.
아, 시원하네.
아니 그러면 용진 씨 여자친구 자랑 하나만 큰 걸로 해주고 가세요.
그냥 유혹에 뭐 포괄적으로 어떠한 유혹에도 현혹되지 않게 좀 만들어줘요.
오.
잘 되게끔 옆에서 많이 도와주는. 네.
서포트를
네, 네.
저희는 영상 편지 하나 남기시죠.
네.
예.
그냥 러블리하게 하나 남겨주세요.
그냥 뭐 많이 고맙습니다. 네.
멋있어.
아, 이런 매력인가?
저게 그 한마디씩. 자, 이게요 매력으로 올 수도 있고요. 자, 조금만 수틀리면요 허세로 올 수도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이용진 씨가 저 예전에 지금 해투에 나가가지고 그 장도연 씨 얘기를 하면서 그 자기 허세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 뒷얘기를 쏙 뺐더라고.
그때 무슨 얘기했는데요?
그 이제 예전에 뭐요?
아, 근데 그거 먼저 얘기해도 돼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자친구를 7년을 사귀었는데 장도연 씨가 고백을 하면 어떡하냐. 근데 그게 언제 얘기하냐면은 그 8년 전 얘기예요.
8년 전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약간 좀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그리고 뭐 장도연 씨랑 이미 다 끝나고 나서 한참 사귄 거예요.
뒤에 여자친구를 만난 거고, 예, 만나는 중간에 그런 일이라고 착각하시는데 그거 아니에요.
그리고 사귄 것도 뭐 다 알았고. 왜냐면은 그 이용진 씨하고 장도연 씨하고 장도연 씨랑 이제 처음 같이 만난 자리에 제가 있었어요. 같이 있었고 뭐 양세형 뭐 다른 친구도 있었는데 다 막 도망치고 마지막까지 우리를 케어했던 게 이용진 씨였어요. 장도연 씨는 연애를 한 적이 없으니까 이게 너무 멋있게 느꼈던 거예요. 그날 이제 둘이서 이제 얘기를 하고 나니까 장도연 씨가 이제 용진 씨가 더 매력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장도연 씨가 이제 마음을 좀 키워가니까 그 이제 용진 씨는 그 마음이 좀 부담스러웠던 거야. 그래서 근데 그걸 그냥 얘기하면 되잖아요. 나는 너의 그런 이제 마음이 좀 부담스럽다. 친구로 지내자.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데 용진 씨가 갑자기 그 며칠 뒤에 노래방이었어요. 용진 씨가 갑자기
내 입이 그랬다고.
나
있어, 꼴보기 싫은 입 있어. 비슷해,
용진 입이야. 너 용진 입이야.
나 너가 너무 그냥 좋은 여자인 걸 알아. 근데 나에 대한 마음을 접어야 될 것 같다. 이러는 거야.
청천벽력이네.
아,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 뭐 접고 하려고 그래. 근데 야, 괜찮다 정도였어. 근데 도현이가 왜 돈이? 나 개그 그만두고
저 입이 너무 꼴보기 싫어.
파리 가서 살 거야.
갑자기 파리 가서 산대요.
파리!
이런 거 몇 개 있어.
내가 듣고 내가 너무 어이없어서 내가 너 파리 이런 거야. 내가 이제 들었네.
아.
내가 너무 꼴보기 싫어.
감독님 제가 이런 이야기 들을 거면 녹화를 왜 해요? 내가 몇 시간 동안 왜 앉아있어요?
반론할 기회를 드릴게요.
아, 예.
반론할 기회를 저기 이제 이러는 거야. 나는 그냥 크게 욕심이 없고 프랑스 파리 가서 가이드를 할 거야.
맞아.
새로운 사람들을 내가 파리의 매력에 그냥 흠뻑 빠지게 하고 싶어.
야, 연극하냐? 아이, 뭐야? 야, 모노드라마 찍어?
뭐가 이렇게 얘기해?
야, 모노드라마 찍어 지금?
그런 걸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게 뭐냐면 나래 씨도 아시겠지만 프랑스 간다는 얘기는 제가 항상 어디 프로 나가도 개그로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봐봐.
무슨 개그를 둘이 있는데
외계인 거기서도 나 파리가 이거는 뭐냐면 제가 그냥 뭔가 어느 궁지에 몰리면 하는 그 변명이에요.
장도연이 그렇게 싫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친구가 저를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았어요.
그렇게까지 빠진 건 아니었어요.
예. 예.
감정은 있었죠. 호감.
네.
호감.
호감, 호감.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 얘기 한번 들어봅시다. 파리 어떻게 얘기하는지.
그래, 진짜 오리지널 버전으로.
파리 톤 한 번만 듣자.
원래대로 해, 빼지 말고.
너 그럼 앞으로 응, 목표가 뭐야?
목표.
이빨.
있네 있네.
봐봐, 있잖아.
있네. 나를 잘했네.
있어 있어.
누나 나는 파리를 갈까 생각 중이야.
오!
갑자기 파리를 간다고? 왜?
왜? 느껴보고 싶어 그들을.
아, 잘했네.
잘했어,
그대로 잘했네.
거기서 뭐 할 게 없잖아.
아니 뭐 루브르 돌아다니면서 그림 설명도 좀 하고.
그림을 지가 뭘 한다고?
아니 이렇게 욕할 거면 왜 물어보는 거야?
맞는 말이지 내가.
아니 이렇게 혼날 거면 왜 물어봐?
개그 같지가 않아.
그러니까
웃기지가 않아요, 지금.
아니야 그때 그랬어 많은.
안 웃기다고요?
너무 진짜 같아.
아니 그러면 진짜 가이드 신청하시려고 그랬던 거예요? 이거를 개그로 느끼셔야지.
아니, 근데 너무 진지하니까 여자.
이게 제 개그예요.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그냥 뭔가 허세 개그. 제가 좋아하는.
아니, 왜냐면 코빅에서 우승했을 때도 그 소감을 그걸 했거든요.
저는 솔직히 이거 기부하고 싶어요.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진심도 있죠.
근데 항상 이런 식이에요.
진심도 있죠. 근데 이 팀 동료들이랑도 얘기를 해봐야 되고 저는 근데 상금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러고 25일 날 통장 보면서 파우쳐. 이거 해. 그러니까 개그인 거예요.
맞아.
개그.
아, 개그.
100% 개그인 거야.
안영미 씨가 이런 얘기도 합니다. 이용진 씨가 망한 코너로도 허세를 부렸다면서요?
불타는 그라운드. 예.
초반에 그것도 이용진 씨가 짜준 거예요. 저랑 이제 김미란 씨랑 같이 모였는데 뭘 짤까 새 코너를 회의를 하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지? 그랬는데 이제 용진 씨 불렀죠. 근데 용진 씨가 저희한테 아 이거 웃기겠다. 여자들이 축구 막 준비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짰어요.
아줌마 축구단.
근데 처음에는 생각지도 않았는데 순위에도 들었어요.
반응이 좋았어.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때 또 이제 웃음도 점점점 줄고 이게 근데 회의할 때 너무 힘들고 그러니까 <laughs> 용진 씨가 지쳤나 봐요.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는 아 이거는 나 믿고 가. 누나들 놀라고 만든 코너야.
이게 점점 입이 더
이 손이 있어.
아니 나는 말을 한 번도 똑바로 한 적이 없는 사람이야.
순위 안 되고 점점 관객들의 웃음도 멀어지고 하니까 힘들었는지 이제 작가님이랑 이제 합의를 해가지고 내리자가 된 거예요.
안 되니까 이게.
근데 용진 씨가 다른 코너도 있었거든요. 이게 몇 달 있다가 한참 있다가 이게 너튜브에 어떤 사람이 그 코너를 올린 거예요.
네.
조회수가 엄청 대박.
올렸는데 며칠 안 되는데 한 70만 조회수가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용진 씨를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용진아 그거 조회수 꽤 나왔던데? 막 이러니까 난 역주행 될 줄 알았어.
그게 아니라
자기는 역주행 될 줄 알았대.
이용진 씨가 신기루 씨 결혼식에도 허세를 부렸다고.
이게 뭔 말이야?
아까
허세가 끝나지 않네요.
끝나지도 않아요. 저도 이제는 메스꺼울 지경이에요.
이걸로 밤샐 수도 있어요.
네.
장례식장처럼.
저한테 이제 전 사회를 부탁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전화상이라서 손은 물론 이렇게 하고 있었겠죠.
전화 이렇게 받아야 되잖아. 내가 이렇게 끼고 있었어.
수화기가
수화기 너머로.
아, 블루투스 했겠지.
네, 아니면 뭐 이렇게 한 손 처리 했겠죠.
편하게.
이렇게 하면서 했겠죠. 근데 누나 나 사회도 봐줄 거고 축의금도 제일 많이 하는 동생 될 거야? 기대해. 이렇게 온 거야. 그래서 결혼식 날 이제 결혼식이 다 끝나고 부모님들끼리 정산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눈을 씻고 찾아봐도 이용진이라는 이름이 없는 거예요.
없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가 보다 했어요. 뭐 아니 난 너무 고마우니까 사회 봐준 것만으로 그건 돈으로 바꿀 수 없는 가치니까. 그래서 그러고 좀 있었는데 전화가 또 왔어요. 또 나한테 누나 뭐, 바디 그거 하나 사줄까? 이러는 거야. 그 안마 의자.
어머. 진짜 비싼데.
또 진짜 비싼
제가 쓸만한 그 정도 넓이의 뭐 그런 거는 되게 비싸요. 그래가지고 아니 됐다고 내가 무슨 집에서 일이 일치 없는데 요새 방송도 안 하는데 무슨 안마까지 받고 있냐. 그거 너무 뭐 그러다 근데 또 다음에 만났어. 그때 이제 만남을 했죠.
네.
결혼한 지가 한 달이 지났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누나 냉장고는 있어. 이렇게 약 올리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야.
아, 그 너무 약이 살살 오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지막으로 용진아 나 그냥 그거 운동화 사줘라.
신발.
신발이 몇이지? 이러는 거야. 275. 아니 치야 그거는 275가 잘 없는. 아니 그게 뭐가 구하기 어려운 사이즈야. 남자 황금 사이즈 웬만한 사람 10명 중에 5명 275거든요.
이걸 기대를 해도 되나요? 이게 이용진 씨가 오늘은 허세 없이 진짜로 신기루 누나의 결혼 축하 선물을 준비했다고.
원래 예, 아니 줄라고 준비는 했었어요.
이런 매력이 있어.
신기루 진짜 너무했네.
줄 시간이 없어서 그랬지.
아, 열어봐도 돼요?
줄 시간이 없어서 그랬지.
어머 어머.
침대 툭 던지네.
이게 침대의 느낌이구나.
그러기엔 좀 박스가 작은 거. 어머!
박스 또 있는데.
이거 약간 좀.
이게 러시아 인형 같은 건데 잠깐만.
아.
꺼내봐, 꺼내봐.
꺼내볼게요.
언니 꺼내봐.
뭐가 있어?
야, 저거는 그거네.
금이다, 금이다 언니.
진짜 반지네.
뭐야?
야, 이거는
아니, 약간 반짝반짝 작은. 아니, 약간 반짝반짝 작은 거.
반지야.
금이에요, 금.
우와. 현찰하고 똑같은 거예요, 이거.
잠깐만.
쓰시라고.
와, 금을 선물했어.
야, 대단하다, 진짜.
들어봐요. 근데 무거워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금 현찰하고 똑같아요.
아니, 원래
대박이다.
아, 그냥 만약에 급할 때 돈으로 바꿔 쓰시라고. 돈 주는 건 너무 정이 없어서 저는.
아니, 근데 이게 센스 있는 게 이렇게 작은 거지만 선물에 선물에 선물 싸가지고 너무 센스 있다.
아유, 근데 제가 요즘 금 시세를 하는데 이게 작은 선물은 아니죠.
아, 진짜.
아, 그래요?
이거 엄청.
아니, 무슨 금괴 처리를 했어요, 동생.
야, 침대를. 아, 이거 보내요.
저거 결혼식에 사회도 봐주고 이 정도면.
또 줘야 되고.
와, 진짜.
아, 원래 해줄라 그랬는데 뭐 할까 생각 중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허세가 아니네.
그래, 마음을 정말 담아서 해줬네.